일주일 동안 학교 적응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빨리빨리 적응하세요. 이번 주 단계. 이번 주까지 힘들 거야. 2주 지나면 괜찮아지거든? 2주 동안 누가 빨리 적응하냐 그 차이거든? 적응은 해. 근데 누가 힘들게 적응하냐 아니면 조금 빠르게 적응하냐 그 차이인데 한 일주일만 더 빨리빨리 적응하시기 바랍니다. 동아리 목매지 말고. <laughs> 그치?
네?
동아리 목매지 마. 인생이.
저 8개 집었는데.
그러니까 동아리 목매지 말라고 제발. 알겠지? 그게 다가 아니에요. 9 곱하기 11 봅시다. 91, 111, 10에 a제곱 더하기 b. 그러면 얘를 바꾸겠지. 10 빼기 1로. 얘는 10 더하기 1로 바뀔 거야. 얘는 10의 제곱 더하기 10 더하기 1로 바꿀 거겠지. 근데 얘가 90 더하기 1로 바꾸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어색하잖아, 맞지? 근데 얘가 힌트야. 어? 얘가 있으면 뭐가 있어야 돼, 뒤에? 얘를 보면, 이렇게 보면.
마이너스대로.
그래, 그래서 그 생각을 좀 가졌으면, 아, 10제곱 빼기 10 더하기 1이 있구나. 맞지? 알겠지? 힌트. 얘 쌍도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10의 세제곱 마이너스 1과 10의 세제곱 더하기 1이네요. 10의 6제곱 빼기 1. 끝. 이렇게 푸시면 돼요. 아시겠죠? 옆에 걸 힌트를 보세요. 그냥 머릿속에 생각나기 쉽지 않거든, 사실. 당연히 90을 90 더하기 1로 쓰고 싶겠지, 맞지? 근데 우와, 짝이 안 맞잖아, 근데. 써봐. 아, 이 짝은 뭐가 있을까를. 그래서 조금 생각해서 별형식으로 바꾸는 거야. 11번 봅시다. X에 대한, 잘 봐, fx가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x 빼기 1이다. 이렇게 나왔죠? 그럼 당연히 얘는 인수분해해서 쓰는 거야, 원래는. 니네 시험이라면 이렇게 쓰면 안 된다. 그냥 곧바로 이렇게 쓰면서 인수분해 할 수 있는 건 인수분해해서 쓰는 거야. 시간 단축하세요, 무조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에 fx 더하기 1을 얘는 x 더하기 3과 x 더하기 4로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네. 목이 있겠고 나눠 떨어진대. 맞지? 나눠 아니다. 이게 rx래. rx도 시험 볼 때는 ax 더하기 b로 쓰겠지. 여기까지는 쭉쭉쭉 하셔야 됩니다. 괜찮지? 당연히 대입할 게 두 개가 보이잖아. 맞지? 인수분해 했으면 대입할 게 보인단 말이야. 그럼 대입해. x에. 마이너스 3 넣으면 9, 5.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a 더하기 b입니다. 그 다음에 x에 뭐 넣겠어요? 마이너스 4 넣겠죠. 16, 11인가? 그럼 결국 이 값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인수분해 돼 있잖아. 여기서 찾는 거지 뭘. f-1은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이고 f-2는 마이너스 5네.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고 마이너스 3 집어넣으니까 이거 마이너스 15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55가 되겠네요. 숫자가 이상하게 마음에 안 드네. 둘이 빼자. 40 맞아? 맞네? 어이씨. 대입하면 105 나오나 봐. 알겠죠? 그래서 RX 완성. 이게 내가 구한 답이죠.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 됩니다. 답은 5번. 알겠니? 그렇게 어렵지 않지? 그 다음에 12번 봅시다. x세제곱의 계수가 1입니다. P2가 6이고 P3은 9고 P4는 11대 P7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네. 얘들아, 규칙이 보이니? 곱하기 몇? 그럼 어떤 식에? 이 식에 2 넣고 3 넣고 4 넣은 거로 보여? 이 정도 보이셔야 돼요, 이제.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가 2와 3과 4인데 3차 딱 맞네. 그럼 한 번에 가자. <clears throat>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쓸 필요도 없네. Thank you. 그러면 x에 7 넣으면 답이네. P7은 21, 7, 5, 4, 3. P7은 60 더하기 21, 81이네. 알겠지? 이 정도 이제 잘 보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13번. 인수분해하라는 얘기네. 세 자연수 A, B, C. A제곱, 4B제곱, C제곱, C제곱은 A제곱, C제곱, A제곱, 4B제곱 뭐 이런 식입니다. 순서상 A와 B와 C는 10 이하의 자연수.
그러면 전개합시다. A제곱 C제곱 4B제곱 C제곱 C4제곱 A제곱 C제곱 A4제곱에 4A제곱 B제곱. 이거 사라지지? 넘깁시다. A4제곱 C4제곱 마이너스 4B제곱으로 묶으면 A제곱과 C제곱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지? <clears throat> 합차니까 A제곱 더하기 C제곱으로 묶어버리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마이너스 4B제곱. 여기까지는 그냥 할 거라고 믿어요. 그런데 얘는 0일 수 없지. 자연수니까. 얘가 0이네. A제곱은 4B제곱 더하기 C제곱. 식 하나? 자연수. 뭐 해야 돼? 때려 맞추는 거지. 맞지? 근데 얘는 좀 때려 맞출 때 잘 봐. 뭘로 보여? 피타고라스가 약간 보이지? 그러면 피타고라스가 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 똑같은 걸 풀더라도. 맞지? 그러면 자연수 중에 피타고라스 성립하는 수가 몇 개 안 돼. 몇 대 몇 대 몇이야? 그게 3대 4대. 이게 제일 크겠지. 그러면 5, 4, 3, 5, 3, 4, 10, 6, 8, 10, 8, 6. 이 네 가지밖에 없어. 근데 얘는 될 수 있어 없어? 얘가 안 되지. 맞지? 그래서 여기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세 개 끝. 피타고라스. 똑같이 풀어도 되지만 대입해서 풀어도 되지만. 알겠지? <clears throat> 피타고라스라고 생각하면 좀 빠르게 찾을 수 있다. 저런 식들은. 생각을 가져. 그냥 막 풀지 말고. 14번, 15번 봅시다. 15번은 <clears throat> 좀 자주 나온 표현이니까 기억해라. 별표에서 2차식 fx고 1차식 gx입니다. 뭐 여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지 얘는. 중근 2를 갖는다. 식 설정. 중근이란 건 뭐야? 무슨 식이야? 식으로 얘기하면 완전 제곱식이지. 그러면 fx-gx는 어떻게 곧바로 설정할 수 있다? x-2의 제곱으로 설정할 수 있다. 이건 좀 까먹으면 안 된다. 2차 방정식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맞지? 식 설정할 때 중근 완전 제곱식. 최고차항에서 모르니까 k로 놓고 나 조건은 뭡니까? <clears throat> F3은 1이고요. G3도 마이너스 5입니다. 이거 나왔으니까 이제 X에다가 3 넣어서 K값 구하라는 얘기네 뭐. F3 빼기 G3은 3 집어넣으니까 K네요. K가 몇이야? 1에서 3 빼기 5 마이너스 6이네. 그래서 fx 빼기 gx 6에 x-2의 제곱으로 설정 끝. 물어보는 게 뭐야? F1 빼기 G1이죠. 아무리 식이 그지 같더라도 몇 차식으로 나누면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무조건 걔가 0이 되는 값을 대입합니다. 그게 마무리지? 이 정도는 해야 됩니다, 이제. 뭐야, 답이 6이야? 알겠죠? 마지막 20번. 20번이 좀 그지 같죠? 오늘 열심히 3스텝을 풀 거네.
이 시스템이 문제 되게 많던데.
나머지 정리 좀 많아. 많고 어렵고.
어, 맞아요.
나머지 정리만 잘 버티면 돼. 그 다음부터는 괜찮아. 3스텝 가도. 나머지 정리가 헬이지, 헬. 그 동네가 헬이야.
못 건드리겠어.
나중에 네 자유스텝을 풀 때 거기다는 애 고난도만 어려워. <laughs> 되게. 알겠지? 어쩔 수 없어. 듣도 못한 풀이로 풀어야 되니까. 보자. 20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요. 다항식 fx, gx가 뭐 이렇게 조건이 많아. 맞지? 첫 번째 가부터 봅시다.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는 건 써놓읍시다. 그러니까 1이구나. 근데 gx가 대놓고 3차식이래. 아, 3차식이구나. 첫 번째 조건이지. 나 조건은 뭐냐? 몫과 나머지가 같다. 나는 몫과 나머지가 같다. 얘로 나눴대. 몫을 qx로 잡으면 얘도 qx다. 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다 조건 보면 g1인 g-1도 0이래. G2가 6이고. 그렇구나. 라 조건 f1 더하기 f-1 더하는 4랑 같다. 그런데 또 마지막에 하나 더 조건이 나왔어. 얘로 나눴을 때 Q 쓰면 안 되겠다. 밑에 Q 있네. AX, AX 쓸게. QX인데 나머지 rx. 근데 이 r1 값은 3이야. 얘들아, 이렇게 조건이 많은 건 쉬운 거야. 이대로만 하면 되거든. 알겠지? 조건이 심플한 게 어려운 거야. 딱 하나의 조건. 거기서 내가 정보를 다 알아내야 돼. 식 설정해야 되고 몇 차인지 알아내야 되고 그렇게 가는 게 어려운 거지. 이렇게 주구장창창창창 많이 주어진 것은 할만한 겁니다. 실제로. 아시겠죠? 대놓고 gx가 3차인데 해가 몇 개 주어진 거야. 그럼 인수 정리 사용하면 되지, gx. 그래서 여기부터 시작입니다. x-1, x 더하기 1. 나머지 하나 있겠지. 뭔지 몰라? x 플러스 a. 근데 최고차항계수가 1이니까 이게 설정 끝이야. 이거 대입해서 a 값 구하면 gx는 끝납니다. g2는 1, 3, 2 더하기 a. 그게 6이래. A가 0이네. 그래서 gx 완성. 됐죠? 간단하잖아? 여기다 넣자. 근데 얘들아 <clears throat> 제발 이렇게 써라. 나눈 식이 있지? 나머지 있지? 차수는 써놔. 차수가 알려주면. 얘 3차야. 그럼 몇 차겠어요? 2차 이하겠죠? 괜찮지? 그러면 이것 좀 이용하겠네. <clears throat> Fx는 gx 쓸게요. x, x-1, x 플러스 1, 2차 설정해야지 뭐 어쩔 수 없어. 그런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2차니까 얘를 x제곱 a 썼으니까 bx 플러스 c라고 설정해야겠지. 그럼 얘도 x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죠. 괜찮나? 이거 이용해야겠지 이제. F1 팍 사라지고 1 더하기 b 더하기 c입니다. F-1 팍 사라지고 1 더하기 b 더하기 10, 미안해. 1 더하기 마이너스 b 더하기 c입니다. 맞죠? 그런데 둘이 4 차이 난데 1 더하기 b 더하기 c, 1 빼기 b 더하기 c가 더하기 4랑 같다. 그래서 c 날리고 2b는 4니까 b가 2입니다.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찾아가면 돼. 그럼 b 자리에 2 넣으란 얘기잖아. 이렇게. 됐지? 나머지 c 구하려고 이거 알려준 거겠지? 뭐. 근데 중요한 건 얘를 이런 꼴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근데 잘 봤더니 여기에 있네. 그럼 fx를 10변형으로 하면 x제곱 마이너스 1로 묶으면 x 얘 쓰면 x제곱 bx 플러스 c X제곱 b가 아니라 2로 쓰자. 2로 알아냈으니까 2x 플러스 c. 그러면 이렇게 식변형을 시켰어. 정리를 좀 했단 말이야. 이 꼴로 나오도록. 이게 rx야? 이게 rx가 아니라는 거지. 왜 아니야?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한다 그랬어? 한 번 더 나누면 되지 뭘. 얘만 얘로 한 번 더 나누면 돼. 맞지? 그냥 나머지 정리 한번 그 나누기. 그럼 목은 뭐야? 나머지 맞춰보세요.
2x
2x가 필요하지. 2x 있는데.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1 쓰고 플러스 c 쓰면 되죠. 끝났네? 그럼 rx. 2x 1 더하기 c. 근데 r 몇이야? r1이 3이래. 그럼 c가 0이네? C가 0인 순간 fx 완성했네. 끝났네. 이제 fx 완성. 뭘 물어본 거야, 그래서?
Q1 플러스 R.
어우, 시점 또 해야 돼? 대단해요. <laughs> 여기다 x. x제곱 2x. 됐죠? 거기다가 얘 묶어야 돼. 얘, 이렇게 이걸로 바꿔야 되니까. 플러스 1 플러스 2x 더하기 1. 이게 fx 정리한 거야. C에다 그냥 0만 넣었을 뿐이야. 괜찮지? 이게 뭐야? 이게 qx야. 그러면 q1, 1만 넣으면 되지 뭐. q1은. 3 더하기 1인가? 4네. R2, 5네. 더하면 9네. 끝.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돼요. 어렵긴 한데 정보가 많으니까 좀 할만해. 되게 오래 걸릴 뿐이지. 여기서 니들이 안 되는 게 이거 안 써. <laughs> 이거 안 쓰는 순간 시작을 못해. 아, GX도 모르, GX는 구했는데 AX도. 그래서 이렇게 제발 이렇게 나머지 정리처럼 썼잖아. 그럼 반드시 나누는 식의 차수를 알려주면 나머지 차수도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어려운 문제들은. 그래야지 식을 설정할 수 있거든. 알겠지? 괜찮지? 좀 쉽지 않았지만 마지막 문제가 잘 정리하시고.
쉬는 시간이에요.